자, 마늘 심으려면 이렇게 하나하나 쪼개, 이렇게 쪼개. 너무 굵은 건 비싸니까 중간 거 있죠. 적당한 거. 바짝 잘 마른 거. 이렇게, 이게 만져봐가지고 쪼글쪼글한 거 말고 단단한 거 있어요. 단단한 거. 크다고 좋은 게 아니요. 이렇게 만져봐가지고 쪼글쪼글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야무진 거. 뭐, 예? 야무진 거 갖고셔, 이렇게. 큰 거 심는다고 큰 거 나오가니. 아, 좋은 거 심으면 좀 낫겠지만, 그래도 비싼 건 먹어야지. 그래도 적당한 거 있잖아. 내가 경동시장 돌아다녀 보니까 그냥 적당한 거 사면 딱 되겠더만. 그냥 이건 우리는 이게 지금 내가 알려주려고 하는 건 저거요. 이게 저 텃밭 있잖아요. 그냥 집안에 한 10평 미만 그런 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이, 저도 말농사 옛날 안 접었가니 다. 근데 이제 어떻게 그 농자재를 다 구해. 그냥 집에서 있는 대로 그냥, 예? 있는 대로 그냥 그 텃밭 조금 심어 먹으려면 좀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겨울에 땅 놀리지 말고 내년 봄에 뽑아 먹잖아. 이거 저거 제일 먼저 수확하잖아요. 지금 고구마 심고, 저 고구마 심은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제 그 뭐 들깨 걷어내고 들깨 심은 양반들, 그 고구마 그 심은 분들 있잖아요. 지금 수확한 양반들, 그거 콩 수확하면 이제 빨리 얻는 뽑아내고 이제 지금 하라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조금 심어서 조금 먹어요. 어디 농사꾼까지 몽땅 져 힘들어. 조금씩만 져서 먹을 만큼만 져. 몽땅 해갖고 막 여기저기 퍼주지 말고. 아, 퍼준 게 아니라 <laughs> 많이 주지 말고. 자, <laughs> 저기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이렇게 쪼개라고 이렇게. 25,000원. 두 다발이니까 5만원이네. 50개. 이렇게 1kg. 뭉덩이. 자, 마늘. 자. 이야, 마늘 굉장하네. 13,000원 이게. 13,000원 이거요? 3만원짜리가. 이거 마늘 좋다, 이거. 마늘 진짜. 영상 찍어서 보내려고.
어디다가?
박씨한테. 자, 마늘을 심으러 갑시다. 저, 뭐야, 텃밭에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마늘 이걸 이제 텃밭에다가 여기 내가 지금 저 고구마 지금 캐고 고구마 순 시큰 따먹고 고구마 캐서 먹었잖아요. 전에 영상 나갔어. 그 자리에다가 우리도 그냥 이렇게, 우리도 일이 많아서 힘들어서 우리도 사 먹어. 그냥 이렇게 심는 거 알려드릴게. 이렇게 텃밭에다가 그냥 이게 마늘들 많이 심는 분도 있겠지만 그냥 텃밭에다 조금 그냥 이렇게 겨울에 놀리면 뭐예요, 땅 놀리지 말고 한번 심으라고 이렇게 이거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게. 자, 이제 텃밭. <laughs> 자, 지금부터 야, 놓고 이제 자, 삽 농기계 필요 없이 그냥 삽으로 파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뒤집어, 뒤집어, 자, 뒤집어. 자, 고구마 심은 데라 굉장히 파기 쉬워요. 자, 고구마.
자, 빨래 돌리기 안 하려니까 잘 보시라고.
고구마라고.
이게 농사가 막 많이 짓는 거 있지만 조금 짓는 거니까 텃밭이나 옥상이나 화분에 다 똑같습니다.
고구마라고.
이렇게 소독 농약 안하고 저 화학비료 안하고 그냥 심는 방법이니까 잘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냥 한번 꼭 한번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화초 기르는 것도 재밌지만 마늘 기르는 것도 참 재밌어요.
이렇게 화학비료 있잖아요. 이렇게 밑거름용 이게 있어. 요거 이제 저 화학비료죠. 이제 봐. 자, 요 질소, 인산, 가리, 고토, 봉소, 또 석회, 유황, 석회, 유황 이렇게 생긴 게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이게 복합비료예요. 복합비료. 그거 밑거름으로 살짝 뿌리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저 몸에 좋은, 그냥 제가 알려드린 대로 저기 있잖아요. 저 그냥 개분 있잖아요. 그 짐승들 그 변이 있잖아요. 똥, 닭똥, 돼지똥, 소똥 이런 거 섞은 거 이제 개분 섞어서 겨울에는 괜찮아요. 이게 겨울에는 이게 얘가 봄에 넣으면 땅 밑에서 열이 난다고. 근데 지금 겨울에는 괜찮다고 제가 이제, 예? 겨울에는 괜찮은 게 쓰시라고 이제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가축퇴비 요거 보자. 가축퇴비 상표 상관없이 개분이요. 개분. 개분 알잖아요. 닭똥, 소똥, 개똥. 저 섞인 거 보면 이렇게 시중에 가면 이게 나와요. 이거 어디 배분이 여기 있잖아. 봐봐. 어디 있어? 어디가 다 묻어버렸대. 자, 이렇게 봐. 여기 있잖아. 여기 봐. 저기 있잖아. 봐. 개분, 닭똥 50%, 저 본분, 돼지똥 10%, 우분, 소똥 5%, 톱밥 35%. 이게 개분이에요. 개분. 상토가 아니고. 요걸로 자, 미끄러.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넉넉히 뿌려. 자, 조금만, 자, 쉬어, 쉬어, 쉬어. 많이 심는 분들은 많이 하고, 우리는 여기 조금 이렇게 요것만 보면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해놓고, 자, 여기서 섞어. 골고루 막 섞어. 섞어.
팍팍 섞어, 그냥 팍팍. 팍팍 섞어. 팍팍 섞어, 이렇게. 예. 예. 자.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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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또 나와. 고구마 막 나와. 고구마 나와.
올해는 마늘 심고 내년에는 양파 심으세요. 저 해마다 이렇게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 병충해가 강해요. 그렇지 않으면 저 농약 소독 안 하고는 키울 수가 없어요. 자, 초보님들 이렇게 해보셔. 천천히 하셔. 아, 바쁘신 분들은 농사 짓는 분들이라 빨리빨리 해야지만, 아이, 텃밭이 코딱지만한 거 <laughs> 천천히 하셔. 이렇게 골고루 예쁘게 이렇게 잘 다듬으셔.
아, 예쁘게.
이게 농사짓기, 아니 텃밭 이게 조금 심기 얼마나 재밌는데 꼭 한번 해보셔.
골고루 다 치우고. 아, 아,
그리고 옥상 텃밭이나 화분 있죠. 스티로폴 박스나 텃밭용 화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하시면 돼.
아, 냉평, 냉평 곱게. 자, 여기가 평평하게 골고루 빼버려.
재밌어요. 진짜 잘 돼요. 이렇게 하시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하셔. 바쁜 거 없잖아요. 아, 이제 텃밭 농사 짓는 분들은 여유가 있잖아.
손으로 하는 거야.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자, 여기 얘기해. 야, 이게 원래 마늘 전용 그 비닐이, 깜전 비닐이가 있단 말이요. 예? 이게 군역이 뚫린 거. 근데 그거 저 형님 집에 가서 좀 있냐고 가봤더니 없디야. 근데 마늘 이거 코딱지만큼 심는데 그거 살 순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네, 알려. 그 다음에 이거, 자, 이거 돗자리 놀러 갔다 와갖고 이거 버린 사람들 무지하게 많더라고. 이거 버린 사람들. 이걸로 하면 마늘이 얼어 죽질 않아. 저 냉해가 안 와. 이게 요렇게. 자, 자, 이렇게 망가진 것도 버리지 말고 여기다 쓰시라고 그랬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 내가 흙 올릴게. 딱 써. 됐어. 여기서 이렇게 깜정 이렇게 탑으로 딱 뒤집고 팍 펴, 이렇게. 자, 펴, 그리고 자, 흙을 덮어. 덮으면 되잖아. 자,
흙으로 단단히 눌러놓으세요.
그러면
바람 불면 다 날아가 버려 이게. 옛날에는 이렇게 적당히 해도 눈이 와서 꽉 눌러놨는데 요새는 눈도 안 오잖아요. 이게 단단히 눌러놓으셔. 그냥 이거 잘해야 돼 이게.
요게 이거 어디 야외 계곡이나 놀러 갔더니 이거 다 버리고 하더라. 이거 다 버리고 와. 이게 이렇게 해갖고, 에? 이렇게 보면 요거 이제 봐봐. 구역 두는 거 있어. 빨리 여 뭐야? 나무 토막도 되고 아무거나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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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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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이거 안 뜨네. 야, 야, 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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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그 다음에 깜장비닐 있으면 혹시 뭐 주변에 있는 분은 이렇게 구녁 뚫린 이런 까만 비닐 있잖아요. 이런 거 구하고, 이거 조그마한 거 하나 현데 이거 다 살 수 없. 이거 조금 안 팔아요. 이렇게 두꺼운 거 이렇게 하고 굉장히 많이 판다고. 조금 안 팔아. 그러니까 야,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요게 제일 좋아. 자, 요거 이제 요렇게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놓고 다. 자, 그러니까 방법에 이게, 자, 딱 접어 이거.
이 검정 마늘 전용 요 비닐 있잖아요. 이게 비싸서 먹고 하는 게 아니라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거 한 바퀴가 이게 돌돌 말아진 거 사오시면 저게 보통 막 몇백 메타짜리요. 그러면 텃밭 하려고 저 사다 놓으면 저 사가 버려요. 저거 만약에 안 사고 쓰려면 저거 어지간한 사람 100년 써야 돼. 저거 언제 저거 다 써. 그냥 있으면 있는 대로 하세요. 그냥 없으면 저 재활용 봉투 큰 거 그거 이렇게 반으로 갈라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밥으로.
재활용 봉투 까만 것도 있고 저 뭐 야채 담는 봉투 있잖아요. 그거 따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몇 장만 연결하시면 돼. 그냥 어렵게 하지 말고 쉽게 하셔.
요걸 흙으로 요거를 잘 해줘야 이게 저 바람이 불어도 이게 바람에 안 날아간다고요. 이게 어슬피 해놓으면 바람에 날아가 버리게 다 이게 다 뒤집어진다고요. 이게 이거 잘 하시라고. 이거 비닐 이게, 예? 이렇게.
꼭 저 비닐이 필요하신 분은 저 농협 저 농자재 판매소 가면요, 퇴비도 팔고 요 농자재 다 팔아요.
자, 꾹꾹 안 덮인다. 이렇게 하고 꾹꾹 밟으 꾹꾹.
이거 소독약도 있고. 그리고
자, 뭐 이거 비닐 까는 기계도 없고 다 이게 이건 텃밭 하는 분 알려드린 거예요. 그냥 마늘 많이 그 농사 짓는 분들 말고 이렇게 꾹꾹 밟고 이렇게 발로 밟고, 자, 발로 밟고, 자, 세게 해야 돼. 꾹 누르면 안 돼. 저 비늘이가 딸려 들어가니까 이렇게 안 되네. 이게 살살 누르면 비늘이가 안으로 땅 밑으로 이게 딸려 들어간다고. 이렇게 한꺼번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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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렇게 많이 심으려 많이 뻗고, 자, 한 번에 그냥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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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조금만 심자. 자, 자, 바꿔. 자, 이거, 자, 이걸, 자, 그냥 이게 우리 밭이니까 그냥 내 맘대로, 내 맘대로, 그냥 내 맘대로 해요. 그냥 이렇게 이게 뺨으로 보면 이렇게 반 뺨, 반 뺨, 반 뺨, 반 뺨, 반 뺨, 이게 한 뺨, 이게 반 뺨, 예? 반 뺨 하면 돼, 반 뺨. 그냥 좀 농사 잘 되면 어때요? 처음 본 게 이제 이렇게 하면 마늘은 겨울이라 저 병해충도 없대요. 응? 예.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없으니까. 됐어요. 이거 이렇게 거꾸로 심은 사람 없겠죠? 요 뿌리 부분이 밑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기만 하면 돼. 자, 세상 편해. 자, 이렇게 좋아. 자, 그냥 좀 깊이 심어도 되고 낮게 심어도 되는 게 아무 상관없어. 자, 이렇게 막 심어. 이렇게. 자, 요거 심는데 뭐 5분밖에 안 걸려. 자, 이렇게 그냥 쑥쑥 넣어. 그냥. 그러면 지가 알아서 커. 자, 이렇게 여기서 두 개 들어가 버렸다. 자, 두 개 들어갔어. 막 아무 집에나 들어가네. 자, 이렇게. 자, 심어. 자.
자, 이렇게
도심의 집에 그냥 화분이나 또 얘기하는데 화분, 스티로폴 박스, 텃밭용 화분, 또 옥상 텃밭 이렇게 하시면 돼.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고 이렇게 그냥 큰 놈 작은 놈 가리지 말고 그냥 심어요.
옥상은 굉장히 춥잖아요. 옥상은 보온을 잘해야 돼. 이게 지금 보온하는 보온하는 것도 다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뭐 다 나름대로 다 이렇게 자라.
꼭 한번 해보셔.
자, 요건 내가 자,
조금 있으면 조금 더 심고 많이 있으면 많이 심으셔. 화초 기르는 것도 재밌지만 이렇게 텃밭에다가 화분에다가 마늘 심어서 키우면 참 재밌습니다.
싹이 나오는 거 이게
꼭 한번 해보세요.
벌써 싹이 나와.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한번 요 구멍 쉬어봐 대충. 감독님, 구멍 쉬어봐. 마늘 몇 개나 심었나 보게.
아, 이걸 어떻게 심어?
계산해봐. 뭐, 뭐 이거 못 씹었어. 자,
우리 먹을 만큼 심었어요.
아, 이거 갖고 어떻게 먹어? <laughs> 그냥 알려주려고 한 거지. 이거 갖고 어떻게 먹어? 이거 보니까 한 접, 두 접, 100개에다가 200개밖에 안 나오구만. 흙 공골로 이렇게 살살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공골 이렇게. 자, 이거 주워 조금만 이렇게. 자, 자.
고운 흙으로 살살살 전부 다 흙을 조금씩 메꾸세요. 많이 안 메꿔도 돼요.
돌멩이 들고
살살살살 조금씩 메꾸세요.
혹시 저 지방에 혹시 저 가까운 도시에 있으면 그 주변에 저 뭐야 이렇게 벼집 이게 저 남부지방이요, 해남 뭐 이쪽에 뭐 그 밑으로 남부지방은 따수니까 그거는 말고 중부지방은 강원도나 이쪽에 이제 경기도 북부 이쪽은요 이렇게 볏짚을 덮어줘야 돼.
저 검정 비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렇게 볏짚을 이렇게, 예? 볏짚을 이렇게 그리고 이게 볏짚 바람에 날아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갖고 자, 이 뭐야 볏짚이 없잖아요. 이제 요거 비닐 요거 요 비닐 덮을 때는 비가 한번 가을비가 오잖아요. 가을비가 푹 온 다음에 11월 달하고 12월 중순까지는 이거 덮어주면 안 돼. 왜냐면 마늘이 너무 빨리 웃자라 버려. 이게 왜냐면 저 2월 달에 강추위가 오면 마늘도 냉해 입는다고 웃자라 가지고. 그러니까 11월 달 지나서 12월 달 그 한 중순쯤 요걸 이렇게 차고 있지?
비닐 구하기 어려우면요, 마트 가셔서 톡톡이 있죠. 톡톡이로 덮으시면 딱 좋아요. 톡톡이 비닐. 텃밭 옥상이나 화분이나 이런 데서 심고 주변에 산이 있고 계곡이 있으면요, 일기예보하고 완전히 달라요.
날라가지 마.
<laughs> 마늘 월동 안 돼요. 잘하셔. <laughs> 이렇게 그냥 남은 된다고 뭐 내가 되는 게 아니에요. 월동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 이야기하는데요. 비닐 톡톡이, 마트 가시면 톡톡이 비닐 있잖아요. 그걸로 덮거나 이 비닐로 하시고 바람에 날아가니까 흙으로 단단히 저거 고정시켜야 돼요.
이렇게 하시라고. 지금 저 11월 달, 지금 11월 말쯤이잖아요. 이게 지금 10월 말이잖아요. 지금 저 11월 초잖아요. 지금 11월 달 지나서 12월 중순이나 12월 달 지나서 이거 덮어야 돼. 비가 한번 맞거나, 만약에 비가 안 오면 물을 한번 줘요. 이렇게, 예? 물을 한번 주고, 그 다음에 흙이 다 젖었을 때 이렇게 이제 강추위가 오잖아. 1월달, 2월달 거의 중부지방하고 강원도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새싹이 비닐에서 이렇게 막 올라와서 이렇게 봄에 막 꺾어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싹 걷어버려야 돼. 마늘, 이게 그러면 마늘 싹이 다 꼬부라져 버려. 땅 밑으로 막 기어 들어가. 이게 오기, 이걸 이제 2월 달에 강추위가 안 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싹 걷어줘. 그래야 돼. 올라온다고 이게. 예? 이렇게. 이래야 강원도하고 경기도 북부 이쪽은 얼어 죽어. 예? 근데 저 남부지방 할 필요 없고, 이게 마늘 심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심는 거예요. 이제 큰 밭은 트랙터로 갈아가지고 그냥 기계로 그냥 쫙 나가서 이 비닐 덮는 기계 쫙 해갖고 그냥 쫑쫑쫑 심지. 이렇게 심어갖고 그 사람들 어떻게 먹고 살겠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텃밭 지금 고구마 캐고 저 텃밭들 저 겨울에 할 게 없잖아요, 이제. 그럼 봄에 이렇게 큰 겨울에 봄에 일찍 가갖고 좀 이렇게 마늘 싹 올라와봐. 재밌어. 예? 어쨌든 이렇게 하시라고. 그리고 요금 저 항상 얘기했지만 농사는 이렇게 짓는 거. 이거 비닐에가 안, 이거 볏짚이 하게 되면 안 날아가게 항상 흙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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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날아가요. 이제 눈이 와서 쌓이고 눈이 와 쌓인다고. 얘는 이제 얘도 이렇게 하면 절대 안 얼어 죽어. 예? 제일 중요한 게 마늘 씨. 진짜 마늘 씨가 이게 말랑말랑한 거 심지 마. 그거 조금 싹이 좀 기어 나오는 거 심지 마요. 땅땅한 거. 굽닥에서 굵은 거 나와 아니요. 이렇게 요렇게 힘들다고 못 심으면 힘들 못하고 있으면 사 먹어. 사 먹는 게 싸. 예? 마늘 농사요. 사 먹는 게 싸. 자, 여기서 장돌뱅이 가 인자. 아이고, 이게 원래 먹고 살기 힘들어. 예? 자, 갑니다. 아, 자, 이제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옆에 그 뭐 텃밭 하는 분들 있잖아요. 도시에 이거 보면 많더만. 그분들한테 알려줘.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그래야 이게 이렇게 실패를 안 봐. 예? 알려주고 딸랑딸랑 구독하고 가요. <laughs>